벗이여, 참으로 많은 세계가 있다. 그것은 단 하나가 아닌 하나에서 갈라져 나온 수많은 세계이다. 수많은 세계는 다시 하나로 합치고 소멸하지만 그 또한 단 하나가 아니다. 벗이여, 이러한 세계는 헤아릴 수도 가늠할 수도 없다. 존재들은 그 업에 따라 마치 그 무게에 따라 아래로 내려가고 위로 떠오르듯이 자신의 자리를 찾아간다. 벗이여, 무거운 업을 진 존재는 결코 가벼운 자리와 가까울 수 없으며 가벼운 업을 진 존재도 결코 무거운 자리에 가까울 수 없다. 벗이여, 무거운 곳은 지옥이고 가벼운 곳은 천상이다. 무거운 업은 불선업이고 가벼운 업은 선업이다. 벗이여, 이와 같은 윤회만 믿어도 그는 악업을 짓지 않는다. 악업을 짓지 않는 자는 악처에 떨어지지 않는다.